안녕하세요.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 먼저 자연산 민어 통치예요. 작은 민어 크기 차이 있고요. 8미 5.3, 7미 4.6kg입니다. 우럭입니다. 보시면은 4미 4.5kg, 이건 큰 거예요. 그리고 8미 5.7, 5.4kg입니다. 참돔 2미, 돌돔 1미 2.2kg예요. 그 다음에 먹갈치 15미 3.6kg예요. 크기 차이 있고요. 3주 왔다 갔다 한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3.7, 그 다음에 3.1, 3.2kg입니다. 배 터진 거 소랑 막 좀 섞여 있어요. 풀치입니다. 보시면 2시 반에서 3시 왔다 갔다 하는데 3시는 안 되고요. 우시알만 그러고 2시, 2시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부어갖고 배 많이 터진 것들을, 이런 것들 있죠. 다 빼서 속시알 크기는 이러고요. 이러고 생겼고, 그거 빼갖고 지금 포장합니다. 자, 이렇게요. 그래도 위에다 얼음을 넣어버리니까 배가 막 터지기도 해요. 이해 부탁드릴게요. 9kg에 56에서 60마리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병어예요. 35미 8.4kg입니다. 열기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짜리고요. 오늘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 받으시면은 탕, 조림, 구이, 찜, 반건조 반찬하시면 돼요. 아귀입니다. 1미 4.8kg, 그 다음에 1미 3.7, 4.3, 그 다음에 2미 5.8kg, 5.4, 6.5, 그 다음에 5미 7.7, 8.0, 9.5kg예요. 간재미입니다. 암치고요. 12미 9.2, 9.0, 8.5, 12미 9.9, 8.4. 간재미 수치 22미, 등택어 2미, 목닭가오리 1미 11.6kg예요. 그리고 등택어 3미 7.2, 7.1, 8.5, 8.2 암치입니다. 활꽃게, 암꽃게 방금 들어왔어요. 보시면. 자, 크기는 이 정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 10마리 담았는데요. 2.1kg 나와보네요. 9마리에서 10마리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냉동실에 이거 넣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생물로 팔고 내일부터는 살짝 냉동 상태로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바로 얼음을 치기 때문에 얘가 아까 내가 뭐 저울지면서 이렇게 좀 움직이면 막 다리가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여기다 바로 얼음을 부어야 되기 때문에 배송중에 다리가 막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얘는 한 상자에 15마리짜리고요. 얘는 한 상자에 20마리짜리예요. 소금간에서 반건조했습니다. 참돔이에요. 구이하실 때는 최대한 불 약하게 하시고 주로 찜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크기 차이 있어요. 활꽃게입니다. 오늘은 활꽃게가 안 들어왔고 어저께치 그리고 또 앞전주 그 팔고 남은 것들 다 냉동 넣었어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상태에서 바로 냉동 넣어서 선도 좋습니다. 그 숫꽃게 같은 경우는 그 무침으로 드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암수 섞인 것은 암꽃게가 많이 없어요. 거의 없다고 생각하세요. 어쩌다 뭐 한두 마리, 두세 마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귀입니다. 한 마리에 뭐 8.4, 8.4, 3, 2, 7.5, 3, 7.5, 8.2 이러고 생겼고, 자 봐요. 아구가 이건 자만 것이고 안강만 건데 이렇게 껍다 벗겨진 것도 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상처난 거 있고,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연산 민어입니다. 소금간해서 이렇게 해서 말렸어요. 생물일 때 3.5에서 4kg짜리 왔다 갔다 해요. 크기 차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림, 찜 구워서 드십시오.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이상 커요. 겁나게. 알배기 참조기를 반건조했어요. 손질은 비닐 긁고 아가미 빼고 검은 내장도 뺐습니다. 국내산 천일염으로 제가 직접 소금간에서 말린 거고요. 한 마리에 33cm, 그리고 30에서 32cm, 그리고 25에서 29cm, 24에서 25cm인데 25에서 29cm는 크기 차이가 심합니다. 그리고 24에서 25cm는 진공 포장이 안 돼 있어요. 그럼 참고하십시오. 갑오징어입니다. 생물 대씨알이에요. 크기가 볼까요? 이 정도 손으로 보시면 이렇게요. 뭐 회나 산 것은 아니지만 회로 드셔도 되고요. 살짝 데쳐갖고 썰어 드셔도 되고, 또 말려가지고 그 포로 이렇게 찢어 먹어도 되는데, 이 먹물을 쉽게 제거하려면은 바닷물처럼 소금 약한 물로 약하게 타가지고 씻으면 더 잘 닦입니다. 그럼 참고하세요. 그리고 보면은 옆에 보시면 싱싱합니다.
다음은 갑오징어입니다. 통으로 삶아갖고 드시고, 또 소금물로 먹물 제거하고 나서 말려서 드셔도 돼요.
지금 보시는 병어는 한 상자에 30마리짜리입니다. 무게는 11kg에서 12kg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이것은 한 상자에 40마리짜리예요. 무게는 11kg에서 12kg 왔다 갔다 하고요. 영하 55도 참치냉동고입니다. 이렇게 30미 병어는 3마리씩 싸서 냉동했어요. 회나 찜이나 탕, 조림, 그리고 말려서 반찬하시면 됩니다.
국내산 병어를 냉동했습니다. 한 상자 40마리짜리 큰 씨알이에요. 14kg 왔다 갔다 하고 크기 차이 있습니다. 찜, 조림, 반찬으로 드시고 반건조 해갖고 제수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죽상어입니다. 살짝 이렇게 잘라갖고 손질해갖고 토막 내서 그 뜨거운 물에 데쳐갖고 회로 드시고, 그리고 또 길게 이렇게 손질해갖고 장칼질 길게 내 이렇게 갖고 말려가지고 드시면 돼요. 말려갖고 구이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갈치젓갈 쌈장인데 뭐 식사할 때 밥에 얹어서 드시거나 반찬으로 하셔도 되고요. 또 삼겹살 드실 때 고기에다 같이 찍어서 야채쌈 해서 드셔도 됩니다. 바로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은 여기다 쪽파 좀 썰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고추, 매운 고추 좀 넣고요. 그리고 보관은 냉장 보관하세요.